안녕하세요. 오늘은 십일월 십오일이고요. 지금 시간은 저녁 열한 시 이십 분입니다. 마이클 버리는 반도체 하락에 베팅을 했대요. 중국의 소비와 생산은 깜짝 회복을 보였고요. 오늘 미국과 중국의 정상회담이 있는데요. 증시에는 훈풍이 불 것 같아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차이나 전기차는 오늘 조금 올랐지만 아직도 마이너스 사십구 퍼센트고요. SOXL은 일 퍼센트 정도 상승을 해서 칠십이 퍼센트 수익 구간이에요. 풀이장에서는 삼 퍼센트 이상 급등을 했지만 소매 판매 지수 발표 후 주가는 혼조세를 보이고 있어요. 하지만 오늘 장중에 미국과 중국의 정상회담이 있기 때문에 미국 증시는 상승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소매 판매 지수는 예상보다 높게 나왔고요. 생산자 물가 지수는 예상보다 낮게 나왔어요. 그래서 미국 증권시장은 약간 어리둥절하고 있어요. 하지만 미 중 정상회담의 훈풍이 들리면 증시는 상승할 거예요. 삼성전자가 오늘 일 점 구팔 퍼센트 상승을 했는데요. 외국인과 기관이 쌍끌이 매수를 했어요. 잘하면 내일 전고점을 탈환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미국발 금리 인상이 끝날 것이라는 기대에 위축됐던 투자 심리가 살아났대요. 외국인과 기관이 반도체와 자동차를 쌍끌이 매수하며 주가 상승을 견인했다고 해요. 삼성전자는 외국인이 무려 삼천삼백십육억 원어치를 매수했고요. 기관은 삼천칠백삼십이억 원어치를 순매수했어요. 그러나 빅쇼트의 마이클 버리는 이번에는 반도체 약세에 베팅을 했대요. 이천팔 년 글로벌 금융위기를 예측했던 영화 빅쇼트의 주인공 마이클 버리가 미국 반도체주 약세에 베팅을 했대요. 지난 분기 뉴욕 증시 약세에 베팅을 해 이득을 본 그가 이번에도 시장의 흐름을 예측할지 관심이 쏠린대요. 십사 일 공시에 따르면 마이클 버리가 운용하는 사이언 에셋 매니지먼트는 지난 구월 말 기준 반도체 종목에 투자하는 대표 상장 이티에프인 SOXX 풋옵션을 십만 주 사들였대요. 이 이티에프는 엔비디아와 에이엠디, 브로드컴 등을 담고 있으며 올 들어 지난 구월까지 삼십육 퍼센트가 상승했어요. 풋옵션은 투자자가 주식을 정해진 가격에 향후 되팔 수 있는 권리로 주로 하락세에 베팅할 때 사용한대요. 마이클 버리가 반도체 업종이 고점을 찍고 앞으로 하락할 것으로 예측했다라는 의미래요. 개인적인 생각은 이번에는 마이클 버리가 틀린 것 같습니다. 차이나 전기차가 오늘 영 점 칠이 퍼센트 상승을 했어요. 참 지루한 행보를 보이고 있는데요. 그래프를 자세히 보면 생명선인 이십일 선에 살짝 올라탔어요. 그리고 그래프가 약간 상향으로 각도를 튼 것 같아요. 물론 힘은 약하지만 각도를 살짝 틀었다는데 의미를 한번 가져보려고요. 중국의 내수 경기를 나타내는 소매 판매와 산업 생산이 시장 예상치를 웃돌며 경기 회복에 대한 기대가 확산되고 있대요.
다만 고정자산 투자와 부동산 경기는 부진한 모습을 보였대요. 경기 회복 모멘텀이 아직 마련되지 않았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어요. 십오 일 중국 국가통계국은 시월 소매 판매가 작년 같은 기간보다 칠 점 육 퍼센트 증가했다라고 발표했어요. 로이터가 집계한 시장 전망치 칠 퍼센트를 웃도는 수치래요. 구월 소매 판매 증가율 오 점 오 퍼센트보다 이 점 일 포인트 확대됐고요. 중국 소매 판매는 백화점, 편의점 등 다양한 분야의 소비 지출 변화를 나타내고 있대요. 지난 칠월 이 점 오 퍼센트에 머물렀던 소매 판매 증가율은 지난달까지 삼 개월 연속 증가폭이 확대되고 있대요. 소매 판매는 예상치를 웃돌았지만 부동산 경기에 대한 우려를 계속 나타내고 있어요. 그래서 중국은 부동산 경기 부양을 위해 백팔십조 원을 투입할 계획이래요. 재개발 관련 대출 지원 등으로 자국민들의 주택 구매를 늘리겠다라는 취지래요. 십사 일 블룸버그는 소식통을 인용해 중국 정부가 중국의 마을 개보수와 저렴한 주택 프로그램에 최소 일조 위안의 저금융을 제공할 예정이라고 보도했어요. 보도에 따르면 이번 자금 지원은 중국 가계의 주택 구매를 촉진하는 데 쓰일 전망이라고 하고요. 소식통은 중국 정부가 추가 대출 및 특별 대출 등을 고려하고 있으며 빠르면 이달 안에 첫 번째 조치를 내놓을 수 있다라고 전했습니다. 조 바이든 대통령은 십사 일 중국과의 디커플링을 시도하고 있지 않다며 우리가 시도하고 있는 것은 관계를 더 좋게 바꾸려는 것이라고 말했대요. 십오 일 오늘 샌프란시스코에서 시진핑 국가주석과 두 번째 정상회담을 가질 예정인데요. 내년 대선을 앞둔 바이든 대통령은 중동 문제와 중국과 대만 갈등 봉합이 필수라는 점에서 이번 회담에 기대를 걸고 있대요. 경제 회복이 절실한 중국도 이번 회담을 위축된 다국적 기업의 대중국 투자를 재활성화하는 교두보로 삼겠다는 복안이라고 해요. 시진핑 주석은 이번 방미 기간에 테슬라의 일론 머스크와 마이크로소프트 등 미국 거물급 최고 경영자들과 만찬회를 할 계획이라고 해요. 아마도 오늘 장중에 좋은 소식이 들려와서 SOXL이 또 급등을 할 것 같아요. 미국에서 다수의 리튬 프로젝트가 순항 중인 가운데 유럽의 상황은 정반대라고 해요. 환경단체의 반대 등에 부딪혀 개발 계획에 차질을 빚고 있대요. 이 년여 만에 최저치로 떨어진 리튬 가격이 반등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는 이유라고 해요. 로이터 통신에 따르면 남아프리카 공화국 광산업체 최고 경영자는 십사 일 애널리스트들에게 유럽은 배터리 핵심 소재인 리튬을 자체적으로 조달하는 과정에서 큰 어려움을 겪을 것이라며 사업 허가 지연 등 지역사회의 반발 때문이라고 말했어요.
그는 이날 자사의 배터리 광물 프로젝트에 대한 브리핑과 함께 광산 개발에 대한 사회적 분노가 신규 프로젝트 추진에 장애물로 작용하고 있다라고 밝혔어요. 다수의 프로젝트가 가동되기까지 난항을 겪을 것이며 이는 궁극적으로 리튬 가격을 밀어올려 전기차 가격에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덧붙였어요. 환경단체가 광산 개발 허가에 이의를 제기하면서 소송 리스크에 노출된 상태래요. 유럽의 이러한 리튬 문제에 대한 난항은 중국에게는 호재가 될 거예요. 선진국에서는 환경 문제로 인해 리튬을 생산하고 가공하는 데 무리가 있을 것 같아요. 아우디가 신플랫폼 전기차에 CATL과 BYD 배터리를 탑재한대요. 내년 중국에서 생산될 아우디 피피이 플랫폼 전기차에 중국 기업의 배터리가 장착될 예정이라고 해요. 십사 일 언론 관계자를 인용해 BYD 엘에프피 배터리와 CATL의 삼원계 배터리 셀이 아우디 중국 전기차 합작사인 아우디 이치 신에너지차에 공급된다라고 보도했어요. 이 합작사는 피피이 플랫폼 기반으로 만들어진 첫 순수 전기차 모델을 내년 중국 창춘에서 생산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아우디 이치 에너지차는 약 삼조 육천구백오십억 원을 투자해 신규 회사와 생산기지를 건설하는데 이는 아우디의 중국 첫 순전기차의 생산기지라고 해요. 이 기지는 아우디가 처음으로 탄소 중립을 실현한 생산기지이기도 하다는데요. 올해 연말 건설이 완료될 예정으로 글로벌 최고 수준의 생산 조건과 공정을 갖추었대요. 계획에 따르면 내년 생산에 돌입하면서 큐 식스엘 이트론과 큐 식스엘 스포트백 이트론, 에이 식스엘 이트론 등 새 모델을 생산하게 된대요. 지금 시간 자정이 되고 있는데요. SOXL은 영 점 팔 퍼센트 정도로 상승하고 있어요. 장 중반에 급등하라고 기도하고 자려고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